일단 등록, 선수 등록부터 해야 되는 거죠.
선수 등록하고
선수 등록 어디서 하는 거지?
이거 링크 보내주신 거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?
두 개 있잖아, 두 개.
두 개 링크?
아, 나 똑바로 안 보네.
이건 출전 접수라고요.
신청서 드, 여기서 켜가지고 적고 사인만 자필로 해야지.
아, 그래. 그렇구만.
사진 있으세요? 증명사진?
지금 찍어주세요. <laughs> 이천이십 년 유월 저 코리아라고 써.
유월 이십사일.
<laughs> 안녕.
좀 대한민국이라 하지 않나?
네. 예. 예, 예.
아, 어떡해. 다음 주 아니에요? 다다음 주구나.
자, 누구 올 거예요?
다 가야죠.
다 가야죠.
왜 다 오는데? <laughs> 다 오지 말라고요. <laughs> 출전 접수하기.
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
아, 됐다.
된 거예요, 그죠?
허무하네.
나 여기다 불참 눌렀는데? <laughs>
축하드립니다. 아, 드디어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참 쑥스럽네요.
아, 그렇죠.
네, 근데 이게 너무 부담을 가지면 또 안 될 것 같고, 제가 뭐 막중한 책임감으로 이게 여기에 접수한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당구 치는 주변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당구 큐대를 잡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염원은 마지막 그 목표가 당구 선수가 되는 게 거의 꿈이라는 거지. 근데 그게 이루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더 올인을 해야 되니까. 어쨌든 저도 그런 꿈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가 이번에 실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저 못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잠깐만, 나 이런 말 못하겠어.
갑자기 우는 거 아니죠?
예, 아니, 아니야.
<laughs>
이게 누군가 등 떠밀어주고 같이 이끌어주는 어, 우리 빌리퀸 제작진분들이 나타나가지고 어, 아니에요.
억지로.
그러니까 자의반 타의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용기를 낸 거예요. 또 제가 이제 아, 출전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 아니에요. 또 그런 악플이나 또 이런 안 좋은 시선을 걱정했더니 또 당구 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은 또 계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당구를 치지 않는 또 다른 그냥 시청자들일 뿐이고 거의 대부분의 당구인들은 박수를 쳐줄 거다. 그 마음과 그 도전 정신을 알기 때문에, 그게 어려운 일이란 거 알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다. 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셔서 기운이 나더라고요. 음. 솔직히 말하면 촉박하잖아요.
음.
그래서 그거에 대한 준비 기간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그래서 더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되는 게 아니냐 했더니 한 대회라도 빨리 나와서 경험을 쌓는 게 더, 이건 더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그냥 도전.
음. 음. 음.
응,
못 먹어도 고.
응, 못 먹어도 뭐.
응, 응.
음.
응, 응. 사실 뭐 딱히나 잃을 게 없어요.
아니 저희 다음 주 영상부터 한주희 프로라고 할까요?
<laughs>
한주희 프로.
여러분 악플은 제발 좀.
아,
아, 예.
아, 근데 오늘 되게 예뻐 보이지, 왜?
응.
여기 조명이 있는
아, 그래요?
프로, 프로라서 그런가?
건가?
아.
<laughs>
네, 여러분 드디어 제가 선수 등록을 마쳤습니다. 아, 너무 긴장되는데 또 이런 거 좀 너무 호들갑 떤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고 저희 빌리퀸 구독자분들과의 어떻게 보면 약속이자 뭐 그런 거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응원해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